당신처럼 팔자 좋은 사람이 만성 피로라니.
이 나쁜 자식아! 제가 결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가 기억이 안 나요. <laughs> 100세 시대에 50이면 청춘이지 뭘 그래? 이제 나 꼴리는 대로 산다고.
너 나가! 제정신이야? 어디서 이런 모자란 레지던트가 굴러와가지고 병원 망신을 시켜.
까먹었나 본데 나 고3이야.
당신이 병원 그만둬.
날 계속 걸어갈 수 있게 해줘. 길을 닦아주거나 손을 잡아주는 것까지는 바라지도 않을게. 그냥 걸어갈 수만 있게 해줘. 이젠 나를 먼저 생각하고 싶어. 또다시 멈출 수는 없어. 나는 20년 만에 레지던트 다시 시작했고 무사히 마칠 거야. 지금과는 전혀 다른 인생이 펼쳐질 거라는 건 알아요.